아빠 여기 보세요.
잘 나오나요?
잘 나오죠. 안녕하세요, 오소마루입니다. 지금은 새벽 5시 25분. 오늘 사파 가는 날이고요. 피곤하네요.
잘 갈 수 있을까요?
아빠가 운전해주니까 잘 갈 수 있겠죠? 그럼 사파로 let's go.
그렇죠?
5시간 운행할 준비 되셨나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제가 5시간 차 탈 준비가 안 됐는데요.
아, 멀미약 안 먹다.
<laughs> 아, 여기가 안 됐네.
멀미약 먹어야지.
저 보이지? 집.
좀 잠긴 거 보이지?
천정만 있잖아. 옆에.
우와.
방이었어?
아, 여기 그냥 땅이었지.
잠긴 거 봐. 와.
여기 배 타고 다니잖아, 이서가.
네.
이 피디님 찍어야 되는데.
아이고, 어떡해.
사람이 있어. 보통에.
베트남에 이 정도 대홍수가 아빠 있었을 땐 처음이죠? 아빠 온 이후로는 30년 만에 처음이요.
30년 만이라 그러죠.
엄마 키만한 나무가 다 뽑혀 있어, 막.
한국은 이겼는데 베트남은 진 거지.
람보도 베트남전 영화 아니에요?
그렇지.
그죠?
안 치워 라이언이.
라이언 일병 구하기는 아니지 않나? 그 2차 대전인데.
그건 2차 대전인데. <laughs> 사이공이 무슨 뜻이냐면 사이가 서쪽이야. 공은 조공을 바치는 그 공 있잖아, 조공.
아,
서쪽에서 조공을 바치는 도시가 사이공이야. 그 조공을 어디다 바쳤냐? 한나라에 바친 거야, 한나라.
중국도 여러 번 침략했다면서요.
아, 중국이 1000년을 지배했지.
예. 아이고! 휴게소에 뭐 먹으러 왔어요? 아침 식사 하실 거예요?
아니요.
그럼 저도 뭐 써다 하나 먹고.
딴 일이 있네요.
빤미? 오! 빤미 하나 먹어야겠다. 잠깐만. 이거 봉사리. 감사합니다. Oh yeah! 평범해요, 평범해. 이거 봐요. 그냥 고기, 당근, 고수 끝. 소스도 없는 것 같은데? 맛없어요. <laughs> 아, 근데 뭐 휴게소 음식이니까. 아빠 충전 됐어요?
네.
Let's go. <laughs> 이거 좀 이따 보여줘야겠다. 너무 무서워.
데이터가 3G가 됐네요. 이씨. 이제 아예 안 터진다. 오! 또 연결됐어요. 완전 시골이라서 잘 안 되네요.
칵테일.
저기 있다. 굿모닝 베트남. 여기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m here.
네.
Okay, how many people?
7.
Okay, seven.
Xin chào. 그러네.
둘러봤자겠지 뭐. 아, 죽여요. 차라리 좀 둘걸.
뭐 하는 거야, 당신은? 노래를 부르고 있어.
엄마 말을 못 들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네.
그녀나 못하이바 조, 조, 하이바, 조, 하이바, 오.
모타이바조 조 우엉.
Chicken and coconut.
오.
응, 상관없구나.
오, 맛있겠다. 코코넛 카레.
자꾸 떨어져. 메뉴 선택 아주 좋았어. 클리어하게.
선택 좋았죠?
Very good.
잘 먹었습니다.
여기 사람이 없으면 좋다.
콩카페.
이거 하는 사람이 없어.
너가 다 적을 수 있어?
응.
체육관이 사람이 없네.
응.
맛있겠다.
아니 그거 진짜 윗몸 일으키기는 1분 탁 이렇게 나왔어.
맛있어?
등급이. 먹어볼래? 그리고 서 있다가 순발력 테스트야.
오, 맛있네. 와, 씨.
여기 벌레 왕 많아.
벌레야 이거? 진짜네? 벌레 벌레 벌레. 인터넷에 모든 걸 다 알고 있네. 진짜로. 여기는 사파 클레이하우스. 신서유기 촬영지로도 유명하죠. 수영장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응? 야, 일로 와봐. 이거 봐봐. 안녕. 가보자고. 그리고 tea, one tea. 예.
One green tea. And
야.
찍어봐. 우석아, 별이 안 보여.
네?
어디?
에이, 멀었어요, 멀었어.
하나 떴다.
저거 명왕성이야?
명왕성 안 보이는데.
개봉식을 하겠습니다.
개봉식.
원래 생일자가 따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시죠.
사준 사람이 따겠대. 그래서 술을 따라주겠대. 향을.
병부터 그죠?
이게 농향이라 그래서 누룩 냄새가 확
알죠, 냄새죠. 근데 맞아요. 특유의 톡 쏘는 향이 있어.
따라 보시오.
호나방. 호나방. 그거 뭐지? 무슨 막
오케이, 됐습니다.
만수무강하십시오.
라이스 샐러드.
사에 투자를 하면 안 망하는
아, 냄새로 취했어.
그럼 건배.
와.
건배.
얀.
조금만 먹으래, 진짜 조금만.
오, 향은 센데 깔끔해.
이러고 먹어야 되나?
Oh yeah.
맛만 볼래? 그러니까 나도 입술만 댔어.
Baby. <laughs> Oh my God.
구이는 치킨이요. 밑에 치킨 밥 있습니다.
누룽지인가 보다. 요즘 뭐 좋아하시던 거. 이거 드릴게요.
줬어, 줬어.
아, 이거 더 드세요. 여기 깻잎이 없어, 깻잎. 이름을 몰라서.
누룽지에도 향이 나.
하는데
그 포크 나이프로 엄청 잘해.
우리 손으로 까먹었는데.
응.
너무 하다 그랬겠다. 근데 우린 다 먹었는데 야채도 똑같이
지금 네.
Salmon hot pot.
네. 다른 거 없어요? 다 먹었어요?
이번 여행에서는 쭈스케를 배워가네요.
쭈스케란다, 쭈스케.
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주 전에 연휴 지나서 올 사람들 이미 다 오고 가서 지금이 좀 비수기인가 보다.
여기 원래 사람 이 계단에 사람들이 다 앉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노점이 꽉 차 있고, 그리고 호객하는 사람들 한 10명에 한 명씩 이렇게 하나씩 꼽혀 있고 뭐 그런 식이야 원래. 이제 추워질 시즌이니까 이제 안 오나? 우와, 이거 봐. 이거 마시면 다음날 못 일어날 것 같은 비주얼이야. 사파비나라 써있네. 어? 좀 멋있지 않나 이런 거? 우린 탐험가 연맹이다.
귀여운디?
관심 있어?
아디아디아스.
근데 이런 거에 감사해야 돼. 진짜 노스페이스라고 써있잖아. 사우스로 써있는데 이런 데도 많다고. 뭐야 이거?
아디아디아스.
<laughs> 아디.
끌레.
<laughs>
아디아디아스.
와, 베트남 오레오는 라플라스가 있어. 너무 귀엽잖아요. 포키몬 공식 콜라보라고요. 귀하다 귀해.
저번에 왔을 때는 <coughs> 1박 2일로 왔는데 올 때부터 비 왔는데 갈 때까지 비 왔어.
네. 최악이네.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네. 구름 많이 끼잖아요. 산이니까.
안개.
안개가.
아빠 찍는 거 아니었어?
나 지금.
<laughs> 아빠 찍어봐. 아빠 찍어.